가장 재밌게 해줄걸?
잠깐 싸우지 마세요.
어서 와. 우리 중에 누가 세상을 제일 이롭게 만드는지 골라줘.
어차피 내가 이기겠군.
각자 얘기를 먼저 들어볼까요?
내가 먼저 말할래. 내 원래 주인은 작은 아이였어. 근데 점점 크면서 나랑 놀 수 없게 됐지. 그래서 나눔 가게로 오게 됐어. 그래도 괜찮아. 난 예전 주인을 재밌게 해준 것처럼 또 다른 친구를 재밌게 해줄 테니까.
저희 행복한나눔 나눔 가게는 재사용 상품과 기업의 이월 재고 상품을 기증받아서 판매하는 매장입니다. 저희 매장은 친환경적인 가치를 추구하면서 취약계층 분들에게 일자리와 소득을 창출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부자는 기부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근로자들은 소득을 얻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또한 구매자들도 저렴한 가격에 좋은 상품들을 얻어갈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런 나눔의 문화들이 확산해 가는 것, 그것이 저희 나눔 가게가 만들어낼 수 있는 좋은 임팩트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런 그것도 좋지만 이 몸은 글로벌한 존재라고. 몰라? 내 이름은 산초. 난 멕시코에서 뙤약볕을 맞으면서 고생하고 있어. 나는 말이야 무려 공정무역 커피야. 아, 나로 만든 커피가 얼마나 많은 행복을 만들지 생각해봤어? 참 뭐였더라? 그 카페가 또 다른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태안 지역에 있는 한 기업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로스터리 카페를 오픈을 했는데요. 특별히 장애인들을 채용하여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큰 성과는 이 장애인들의 표정이 밝아졌다라는 피드백을 받은 거예요. 로스터리 카페 형태로 비장애인들과도 만날 수 있는 접점을 좀 마련해서 작업장을 만들었습니다.
손님들이 커피 맛있다고 할 때 좋았어요. 일하면서 월급도 받고 손님들하고 소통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많이 놀러와 주세요. <laughs>
잘 들었지? 나로 만든 커피를 팔면 일자리 창출도 같이 된다 이 말씀이야.
나야말로 마트에 있는 다른 비누들과는 차원이 달라. 무려 이 가게에서 만들어졌으니까. 애초에 날 만든 분들의 마음이 다 담겨있다 이거지. 처음부터 좋은 일을 하려고 태어났다고. 난 특별히 날 만드신 분을 모셔봤어.
미혼모 엄마들을 주축으로 해서 만들어진 엄마들의 모임인데요. 그 엄마들의 비즈니스적인 자립을 돕기 위해서 기아대책에서 공간을 마련하고 공방을 운영하는 곳이 바로 봄빛살롱입니다. 수공예를 하는 엄마들 입장에서 물건을 집에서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봄빛살롱이 생김으로 해서 언제든지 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고 개발하고 기아대책에 제안함으로써 판매할 수 있는 길이 열렸거든요. 그거는 다른 어떤 곳에서도 저희한테 해주지 않는 부분이라서 엄마들한테 자립할 수 있는 굉장히 큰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누가 제일 대단한지 생각해봤어?
전 세 분 다 대단하신 것 같은데요. 모두 나눔을 원동력으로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드시는 거잖아요.
그러네. 함께해야 세상이 더 좋은 곳이 될 수 있겠어.
우리 모두 엄청난 의미가 있어. 우리가 더 행복하게 나누면 누군가에게 반드시 더 도움이 될 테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모두 진짜.
좋다, 좋다.